기도하겠습니다. 새날 주셔서 첫 시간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찬송하며 예배하며 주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한날도 주 안에 강건하게 하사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데 부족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할 때 은혜 주셔서 간구하는 소원들마다 복되게 하시며 들려오는 소식마다 기쁨의 소식, 승리의 소식이 왕래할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3편 1절 2절 두 절 말씀 보겠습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아멘. 두 절 말씀만 봤습니다. 시편 3편은 이스라엘과 아랍 제국 사이에 6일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끌었던 그런 말씀입니다. 1967년 6월 5일 시나이 반도를 놓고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 250만 대 1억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군대 장관은 모세 다얀이란 사람이었는데 그는 전 세계에 짤막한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우리는 2534년 만에 되찾은 우리 조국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해 부득이 이 전쟁에 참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만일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는 최단 기간 내에 반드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전 장병은 이미 최신식 무기로 무장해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모세 다얀 장군은 이스라엘 장병을 일선에 투입하고 난 뒤에 자신은 방송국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천천히 또박또박 읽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6일 만에 전쟁을 승리로 이끕니다. 전쟁이 끝난 뒤 모세 다얀 장군은 승전을 기념하는 짤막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이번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최신 무기의 힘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군 전 장병 마음속에 불타고 있는 뜨거운 애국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조국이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나라를 지켜야 한다는 불타는 애국심, 바로 그것이 그들이 갖춘 최신식 무기였다는 뜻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는 신앙심과 불타는 애국심, 이 두 가지가 6일 전쟁을 승리로 이끈 요인입니다. 그래서 시편 3편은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총으로 아침을 맞이하는 다윗의 감격을 노래한 아침 찬송시로 구별되는데 후대 사람들은 이것을 아침 예배 때 사용했습니다. 오늘 표제를 보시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입니다. 어떨 때입니까? 평안한 때가 아닙니다. 맨발로 도망갔을 때입니다.
다윗의 위대함은 환난 때입니다. 환난의 때 자신의 힘을 의지하거나 인간의 도움을 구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구한다는데 잘 드러납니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라는 명칭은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 당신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성실하게 준행하시는 분임을 강조할 때 사용되는 신적인 명칭이 여호와라는 단어입니다. 그 여호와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목숨을 잃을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자신과 언약을 맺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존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은 도우심에 한계가 없는 완전하신 분입니다. 언제 이런 걸 경험해야 될 텐데. 그래서 여호와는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으로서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완전하게 도울 수 있습니다. 시편 34편도 보시면은 아시는 대로 이방 땅에 골리앗을 죽인 그 땅으로 넘어가잖아요. 그 땅에서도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입니다. 그들을 도우세요. 다윗이 거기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다윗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은 다윗을 신정왕국 이스라엘 왕으로 선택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으로 영원히 왕위를 계승하겠다 언약을 주신 분입니다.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16절, 우리는 이것을 다윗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지금 이러한 여호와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여호와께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주실 것을 간구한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비록 다윗이 범죄했을지라도 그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압살롬의 반란을 진압하고 다시 왕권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은 당신이 택한 사람들에 대해서 버리는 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범죄해서 하나님 보호의 손길에서 벗어나게 되면 비록 망하지는 않는다 해도 심각한 인생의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죄를 멀리하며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한시도 잊지 말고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큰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1절, 2절 말씀에서 성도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다윗은 지금 도망 중에 있습니다. 다윗의 이 고백은 다윗을 향한 시므이의 저주를 생각나게 해요. 시므이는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황급히 도망할 때 다윗을 향해 돌을 던지며 조롱합니다. 사무엘하 16장 7절 8절 말씀을 보시면은 저주를 퍼붓고 있어요. 당시 다윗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망한 것 같이 보였어요. 다윗의 대적들은 물론이고 일반 백성들조차 다윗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다윗이 다시 왕권을 회복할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한 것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하고 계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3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나의 방패. 그래서 뭐라고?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네. 또 5절에서는 또 뭐라고 표현합니까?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네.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자신의 생명이 경각에 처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지켜주심으로 평안히 자고 깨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6절에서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천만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게 뭡니까? 신뢰예요. 언약에 대한 신뢰. 다윗은 이런 행동의 근거, 확신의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다윗 언약에 있어요. 사무엘하 7장 14절에서 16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을 믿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받지 못한다, 저주하고 조롱하는 것이 당연해 보이는 끝났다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낙담하거나 절망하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향해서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대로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분명히 약속해 주십니다. 이 약속은 본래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의 신명기 31장 6절에서 8절 말씀에 보시면 백성들에게 주신 겁니다. 근데 히브리 기자가 신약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적용시킨 겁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대로 당신의 백성을 버리신 법이 없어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면 징계하시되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신약 영적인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 백성이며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구약 이스라엘을 지키고 보호하신 것처럼 또한 오늘 우리에게 영구히 영원히 지키고 보호하실 겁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면서 담대함을 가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왜 이렇게 걱정하는지 모릅니다. 우리 하나님 섬기면서 하는 동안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가 있어야 돼요. 시편 23편 4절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보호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 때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끊임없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당신께 머리 숙인 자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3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여러분, 우리가 머리를 숙이는 게 언제 숙입니까? 네, 쑥스러울 때, 그죠? 수치스러울 때, 할 말 없을 때, 그죠? 고개를 푹 숙입니다. 의욕이 없을 때. 머리는 영광과 명예를 상징합니다. 사람이 머리를 숙이는 것은 이유가 있을 때예요. 그런데 사람이 언제 머리를 숙입니까? 예를 표할 때나 수치를 당할 때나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할 때 머리를 숙입니다. 다윗은 지금 수치를 당하여 머리를 숙입니다. 그는 자신의 아들 신하들의 반역으로 황급히 왕궁을 빠져나와 도피 중에 있습니다. 더욱이 시므이 같은 자들로부터 멸시와 조롱을 받아요. 왕이었던 다윗에게는 치욕스러운 일입니다. 도저히 고개를 들 수 없어요. 만일 여러분의 자식이 남들 보는 앞에서 여러분을 죽이겠다고 달려든다면 머리 들고 다닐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지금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왕으로서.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도 머리 들 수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다윗이 머리를 숙인 것은 수치 때문이 아닙니다. 머리를 숙이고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머리를 숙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징계로 인한 아들과 신하들의 반역을 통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중한 죄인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잘못을 겸허히 인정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마음으로 머리를 숙였어요. 쉽게 말하면 지금 다윗은 회개의 머리를 숙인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이 일이 왜 일어났을까? 회개하며 고개를 숙이고 언약 백성을 끝까지 놓지 않으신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가면, 그죠? 자기 품 안에 오는 자식을 부모가 내팽개치는 부모는 아무도 없어요. 잘못했다고 오는데 용서를 구하는 머리를 누가 팽개치겠습니까? 다윗이처럼 회개 머리를 숙이고 있다는 것은 자신을 저주하는 시므이를 처단하겠다고 하는 아비새를 향해서도 만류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비새에게 사무엘하 16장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지 못하게 하나님이 저로 하여금 나를 저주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가 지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숙인 머리를 하나님이 다시 들어주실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신뢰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어요.
하나님은 죄를 범하고 징계를 받고 수치 가운데 있는 자라 할지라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 머리를 숙이는 자에 대해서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역대하 7장 14절 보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사야 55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당신께 머리 숙인 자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가 있을 때에는 일시적으로 수치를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머리 숙여 회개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을 의뢰하며 주님 앞에 회개하는 그것, 그 사람을 하나님 어떻게 해요? 반드시 살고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18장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악인이 만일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하면 정녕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요한일서 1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 섬기며 사는 동안에 하나님 의리하시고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고개 숙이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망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세워주시고 일으켜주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명예와 영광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동탄교회를 출입하는 사랑하는 종들의 아버지 고개를 들어주시옵소서. 저들이 고개 숙일 때 일으켜주시고 저들이 하나님 슬퍼 울을 때 눈물을 닦아주시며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나아갈 때마다 은혜 주셔서 언약 백성으로 이 땅에서 승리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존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함께해 주셔서 좋은 소식이 왕래할 수 있는 아름다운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